2020년이죠. 새해가 밝았습니다. 엊그저께만 해도 2001년, 2000년이 된다고 했는데 벌써 20년이란 세월이 후카닥 가버렸네. 그래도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는 20년 전, 30년 전에 그 청춘을 가지고 사시기 바랍니다. 왜 어떻게 해야 그렇게 되냐? 여러분들은 한 분 한 분 다 소중하시니까요. 새해에 들어오면서부터 나는 오늘부터 멋지고 행복하게 또 살아야 되겠다. 즐거운 마음으로 살아야 된다. 이런 마음을 가지고 가시면 그렇게 됩니다. 유튜브에서 아이고 엄지 오이도에서 한다. 그러면 막 오토바이 타고 달려오시고 또 막 저 울산에서 한다. 그럼 막 기차 타고 달려오시고 이렇게 하시면서 사시면 정말 청춘은 잡을 수 있습니다. 가는 세월을 누가 잡을 수 있겠어요? 하지만 내 마음의 즐거움으로 행복으로 청춘을 잡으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 2020년 새해 밝음으로써 여러분 하시는 일 잘 되시고 언제나 행복하시고 즐거우시라고 제가 세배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차렷 이쁘게 세배. 어머, 절값을 주신다고요. 감사합니다. 누구나 사랑을 위하여 멋지고 행복하게 사시라고 제가 사랑을 위하여 첫 곡으로 보내드리게요. 오빠, 나 첫해 오빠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이른 아침에 잠에서 깨어 너를 바라볼 수 있다면 물안개 피는 강가에 서서 작은 미소로 너를 부르리. 하루를 살아도 행복할 수 있다면 나는 그 길을 택하고 싶다. 세상이 우리를 힘들게 하여도 우리 둘은 변하지 않아. 너를 사랑하기에 저 하늘 끝에 마지막 남은 진실 하나로 오래 두어도 진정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남게 해줘. 네, 활짝 미소를 지으면서 사랑을 위하여 외쳐보세요. 여러분들 사랑이 그냥 절로 들어와. 내가 아플 때보다 내가 아파할 때가 내 가슴을 철들게 했고, 너의 사랑 앞에 나는 옷을 벗었다. 거짓의 옷을 벗어버렸다. 너를 사랑하기에 저 하늘 끝에 마지막 남은 진실 하나로 오래 두어도 진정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남게 해줘. 너를 사랑하기에 저 하늘 끝에 마지막 남은 진실 하나로 오래 두어도 진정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남게 해줘. 사랑으로 남게 해줘. 차렷 경례. 감사합니다. 저쪽에?
여기 어시장 2층에 주차장 있다고.
저쪽에 된 것도 다? 저쪽에?
뒷자는 되면 안 돼.
저쪽도.
이 줄이 이리 다.
아, 잠깐 여러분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
차량 또 2층에서 국채에서 나와, 딱지에서 나오는데.
혹시 저기 승용차 가지고 오신 분들은요, 오늘 단속이 있다고 해요. 그러니까 이쪽 줄에다 대는 건 상관이 없는데 이쪽 줄에나 이런 내 앞에 되어 있는 차들은 딱지를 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얼른 그리고 2층 건물 옥상에 있다고? 옥상에 올라가시면 차 받칠 데가 있다고 그래요. 예, 예. 거기 가서 너 내 것도 빼서 치우고 와야 되겠네, 그러면. 복녀 씨 갑니다. 예. 아, 거짓말이야. 모두 다 거짓말이야. 내 가슴에 속삭이던 말도 모두 다 거짓말이야. 내 가슴에 아픈 상처 주고 갈 거면서 저만 혼자 달아날 거면서 사랑은 무슨 사랑 솟던 불장난 사랑하자니 영원하자니 이 나쁜 거짓쟁이야. 어머 이쁜 언니, 오늘 우리 잔치날이야. 일로 들어와. 다 거짓말이야. 모두 다 거짓말이야. 사랑해 그대 그런 세월 모두 다 거짓말이야.
내 가슴에 깊은 멍을 남겨놓을 거면서 저만 혼자 도망갈 거면서 사랑은 무슨 사랑 엉터리 구사랑 다시 못 만나는 정령거리 이 몹쓸 거짓쟁이야. 내 가슴에 아픈 상처 주고 갈 거면서 저만 혼자 달아날 거면서 인생 무슨 사랑 선도 모정했으니까 인성 인생 영원하니 이 나쁜 거짓쟁이. 여러분, 인생이라는 노래 구름이냐 바람이냐 따지지 말고 흘러가는 대로 즐거움을 찾아서 다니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. 바람이냐 구름이냐 강물이냐 돌고 돌아 흘러 흘러 나연이 나연이라소. 가지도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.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것.
잘났다고 생각 말자. 자각이더라. 세상살이 원망 말고 마음 비우고 살자. 가진 게 무엇냐고 버린 게 무엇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. 인생은 바람처럼 떠돌다 흩어지는 한 조각 구름인 것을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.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간다. 네, 감사합니다. 저는요, 여러분 이제 제 노래 하나만 하고, 예, 제 거 피하라고. 어머, 애타는 사람 불러달라고 또 주시는 거예요? 아이고, 신청곡 계속 지금 받으면 안 돼. 아니, 내 노래가 아니라 그리운 어머니 해달라는데. 아, 진짜. 진짜. 아, 진짜.
설아설아님의 신청곡.
나만 하고.
설아설아님.
아, 진짜. 어떡해. 그리운 어머니. 아, 진짜. 나만 오래 하는 것 같아서 뒤에 우리 공연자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으니까. 그러면 이제 우리 감독님, 아니 오라버니 말고요. 오라버니 말고 이왕이면 그리운 어머니 해달라고요. 예, 예. 신청곡 이제 2부에 받겠습니다. 1부는 신청곡 이거만 하고 제 노래만 하고 저는 이제 마무리하고 우리 다른 분 공연자를 모시고 가겠습니다. 외롭게 살다 가신 보고 싶은 우리 어머니, 이 소녀가 어릴 적에 하늘 가신 우리 어머니, 자식한테 효도 한번 하지도 못한 채 떠나버린 우리 어머니, 불러도 대답 없는 우리 어머니, 목이 메어 불러봅니다. 이쁘다. 외롭게 살다가신 보고 싶은 우리 어머니, 이 소녀가 어릴 적에 하늘 다시 우리 어머니, 자식한테 효도 한번 하지도 못한 채 떠나버린 우리 어머니, 불러도 대답 없는 우리 어머니, 목이 메어 불러봅니다. 자식한테 효도 한번 하지도 못한 채 떠나버린 우리 어머니, 불러도 대답 없는 우리 어머니, 목이 메어 불러봅니다. 그리워서 불러봅니다. 어머니! 박금숙이 노래, 엄지 노래, 애타는 사랑 노래 부르겠습니다. 가까이 좀 더 가까이 와주면 안 되나요? 그대 향한 내 사랑 내 사랑이 이렇게 울고 있는데 언제나 그 자리에 바람만 우리 당신 흔들리는 갈대다리 말고 있잖아요. 무심하게 바라만 본다면 난 정말 미쳐버려요. 태양처럼 불타는 사랑 둘이서 만들어가요. 한 걸음 좀 더 가까이 내게로 와주세요. 나를 향한 그 사랑도 그 사랑도 외로워 울고 있는데 언제나 그 자리에 바람만 부는 당신 흔들리는 갈대다리 말고 있잖아요. 무심하게 바라만 본다면 난 정말 미쳐버려요. 태양처럼 불타는 사랑 둘이서 만들어가요. 태양처럼 불타는 사랑 둘이서 만들어가요. 아이고, 여러분 박수 소리에 정말 행복합니다. 예. 지금까지는요, 여러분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엔돌핀 엄지였습니다. 2부에 또 뵙겠습니다. 이제 계속 이어지는 공연자는 맹구.